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밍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많이 기다려주시고 빨리 올려달라고 하신 AI 면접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중앙에 있지 않고 이 옆에 빠져있는 이유는 여기 옆에 이제 캡처 화면을 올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자세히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옆에 와 있는 거고요. 이 점 좀 불편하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AI 면접이라는 게 누가 딱 잘 설명해주는 것도 없고 그렇다고 병원에서 설명해주는 것도 아니고, 저도 그래서 면접을 준비할 때 AI 검사가 AI 면접이 도대체 뭔지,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지, 복장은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시선은 어떻게 해야 되고 뭐 메이크업은 뭐 해- 어떻게 하고 뭐 헤어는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모르겠는 거예요. 너무 복잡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하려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그런 것들을 제가 다 모아 모아 모아서 분석했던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고스란히 전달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 하나만 보셔도 AI 면접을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게끔 제가 정말 자세하게 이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이거 하나만 보시고 진짜 면접 그냥 부셔버리세요. 어, 근데 AI 면접을 제가 설명하는 걸 여러분들이 무슨 못 믿어볼 수 있잖아요. 네가 뭔데 AI 면접을 설명을 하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제가 AI 면접을 왜 이렇게 설명하는지, AI 면접을 왜 이렇게 자신 있게 설명하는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작년에 AI 면접을 다섯 군데를 받고 다섯 군데를 다 합격했어요. AI 면접을. 분당서울대병원, 중앙대병원, 서울, 용인 세브란스병원, 한림대 성심병원 받고요. 상계백병원은 AI 면접 다 본 건 아니고 성향검사만 하긴 했지만 당연히 합격을 했고요. 특히나 분당서울대병원 AI 면접은 로또라고 불릴 만큼 경쟁률이 완전 세거든요. 근데 거기를 합격을 했으니까 그냥 저 믿어주세요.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나 왜 이렇게 일타 강사같이 말하지? <laughs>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AI 면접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볼게요. AI 면접은 역량검사라고도 말을 하는데요. 이거는 잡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면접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분당서울대병원에서 AI 면접을 보건 용인 세브란스 병원에서 AI 면접을 보건 모두 다 잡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AI 면접을 볼 수 있게 돼요. 이 AI 면접은 성향검사, 영상면접, 전략게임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는데요. 여기서 잠깐, 잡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모든 병원의 AI 면접을 볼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 말은 한 병원의 AI 면접만 준비를 해도 다른 모든 병원의 AI 면접을 준비하는 거랑 마찬가지라 생각하시면 돼요. 이 잡다라는 사이트는 병원 면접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회사도 이 잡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AI 면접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AI 면접 준비를 할 때는 이 잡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준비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AI 면접의 구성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면접, 성향 검사, 전략 게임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고요.
보통 빠른 분들은 한 시간 반에서 느린 분들은 세 시간까지 보게 되고요. AI 면접이 중간에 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걸리는지는 본인의 역량과 본인의 속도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저는 쉬지는 않았어요. 쉬는 게 조금 뭔가 불이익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그냥 저 혼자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전 쉬지 않아가지고 빠르게 보면은 한 시간 반에서 느리게 보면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이제 AI 면접 세 가지를 종류별로 분석을 하기 전에 꿀팁이나 준비물 같은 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역량 검사를 할 때에는 대부분 녹화가 돼요. 제 모습이 녹화가 되거든요. 게임을 할 때나 면, 영상 면접 말할 때나 아니면 성향 검사할 때 제 모습이 녹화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준비물은 밝은 미소가 중요합니다. 저는 근데 게임할 때는 웃지는 않았어요. 그냥 게임을 할 때도 밝게 좀 웃어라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기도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게임을 할 때 집중해서 해야 되는데 어떻게 웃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어서 막 밝게 막 이렇게 웃으면서 게임을 하진 않았고요. 그냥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말, 웃으면서 말하는 미소가 중요한데, 제가 막 껄껄 이렇게 웃으면서 말하는, 말하는 게 아니라 은은한 미소를 띄우면서 면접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평소에 웃는 연습을 되게 마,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눈동자를 이렇게 저처럼 한 군데에 딱 고정을 해가지고 눈을 잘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한 군데에 고정해서 말하는 연습을 이렇게 내가 되게 유튜버가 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몸은 고정하고 손은 잘 움직이지 않고 웃으면서, 웃을 때 입만 웃지 말고 이렇게 입만 웃지 말고 광대를 이용해서 웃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광대를 이용해서 웃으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습이 되실 건데, 이거는 AI 면접뿐만 아니라 그냥 일반 면접을 볼 때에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연습하세요. 웃는 연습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 웃는 연습을 평소에 많이 해주셔야 그래야 자연스럽게 제, 저의 모습이 나오고, 뭐 계속 웃으면서 하면은 경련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준비물은 캠이 달린 노트북이나 컴퓨터 아니면은 컴퓨터에 컴퓨터 모니터에 캠을 연결해가지고 캠이 달린 모니터나 그리고 마우스, 키보드가 필요합니다. 이게 왜 필요하냐면 게임할 때 마우스랑 키보드를 이용해서 게임을 하는 게 많아요. 어떤 분들은 헤드셋이나 에어팟을 끼고 영상 면접을 봤다는 분들도 계신데요. 저는 그런 것도 좀 거추장스럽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노트북 스피커로 그냥 에어팟 달지 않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뭐 노트북의 화질이 안 좋아서 캠을 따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있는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좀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막, 막 엄청난 고화질이 내가 이 영상 면접을 볼 때 메리트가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저는 여기 이 배경에서 봤어요. 영상 면접을 볼 때. 그냥 어, 어떤 분들은 인터뷰룸을 빌려가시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엄청 백색의 배경을 두고 영상 면접을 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그냥 깔끔해 보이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여기 옆에 문이 보이기는 하는데 저는 이, 이 배경 있잖아요. 그냥 이 배경. 이 배경을 그 배경으로 두고 영상 면접을 봤습니다. 복장은 면접을 보러 가는 복장 그대로 입고 했어요. 그러니까 안에 블라우스 입고 블라우스 나시나 그런 걸 입고 정장을 입고 봤고 머리는 앞머리는 넘기지 않고 그냥 하나로 묶고 봤어요. 그냥 저는 원래 안경을 안 써서 안경에 대한 고민이 없었는데 보통 안경을 쓰시는 분들은 안경을 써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거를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냐면 자기가 본인이 면접에 갈 때 AI 면접 말고 진짜 최종 면접이나 병원 면접에 갈 때 어떻게 하고 갈지를 생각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면접을 갈 건데 안경을 쓰고 갈 거면 안경을 쓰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안경을 안 쓰고 볼 거다 그러면은 안경을 벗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앞머리를 넘길까 말까를 제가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그냥 그냥 영상에 제 모습이 좀 예쁘고 단정하게 보일 수 있, 있을 만한 그런 모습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막 시스루뱅이 아니라서 지저분하게 보이진 않거든요. 지금 약간 좀 지저분하긴 한데 엄청 단정하게 완전 일자로 이렇게 해놓고 답답하지 않게끔 머리를 정리를 하고 하나로 묶고 면접을 봤습니다. 이게 영상으로 찍히는 거기 때문에 메이크업도 엄청 막 화, 화려하게 하지 않았어요. 그냥 제가 평소에 하고 다니는 메이크업을 그냥 지금처럼, 그냥 이 지금처럼 했어요. 지금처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꿀팁! 이 잡다라는 사이트에서 미리 연습을 하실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로그인을 하면 한 사람당 최대 오 회인가? 삼 회인가? 제한이 걸려 있어요. 실전 연습을 할 수 있는 횟수 제한이 걸려 있는데 백 번 넘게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구글이나 네이버에 서울시 에이아이 역량검사 체험 프로그램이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그럼 이렇게 뜰 거거든요. 이거 들어가시면 돼요. 들어가시면 이렇게 에이아이 검사 체험 버튼이 있어요. 여기 설명 나와 있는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러면 백이십 번인가? 백삼십 번인가를 무료로 체험할 수 있고 무료로 연습할 수 있는 기회를 주거든요. 서울시 제휴라고 해서 서울에 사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도 전북에 살거든요. 근데 모두가 다 할 수 있으니까 이거 무조건 꼭 하시고 연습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케미 달린 노트북, 마우스, 키보드, 웃는 얼굴, 그리고 제휴까지 다 하면은 역량검사를 볼 수 있는 준비를 다 완료했습니다. 이제 잡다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역량검사 탭을 누르시면 돼요. 잡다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역량검사 탭을 누르세요. 들어가시면 이렇게 역량검사 준비하기, 응시하기, 결과표 확인하기가 있습니다. 역량검사 준비하기에서는 역량검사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역량검사 준비물이나 주의사항 같은 것들이 적혀 있고요. 그리고 면접이나 게임, 성향검사의 튜토리얼을 진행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하셨으면 좋겠어요. 무조건 하세요. 무조건! 역량검사는 분석이 제일 중요합니다. 분석하고 전략적으로 행해야 돼요. 튜토리얼을 계속하세요. 계속하고 특히 게임 같은 경우에는 여기 게임 연습하는 게 있거든요. 게임 연습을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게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면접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면접 항목이 무엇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일일이 파악을 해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 잡다 사이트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다 했고요. 이제 세 가지 항목인 뭐 성향 파악 검사, 전략 게임, 영상 면접에 대해서 종류별로 분석하고 꿀팁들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실전 응시하기를 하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잠깐, 게임이나 성향 검사만 반복적으로 하고 싶은데 할 때마다 영상 면접을 말하려니까 너무 힘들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영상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니까 그냥 게임이랑 성향검사만 열심히 하시고 영상은 말 안 하고 그냥 넘어가셔도 되니까 그렇게 하시고 응시하기 완료를 누르시면 결과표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이 결과표는 실전 응시를 다 하고 나서 결과표를 한두 시간? 두 시간에서 세 시간? 많게는 네 시간 정도 걸리는데 이 네 시간 후에 결과표가 나와요. 근데 이 결과표는 저작권 문제가 있어가지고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이 결과표에 응시하기를 완료하시면 제가 안정적으로 응시를 했는지, 그리고 항목별로 잘 응시를 했는지, 부족한 점은 무엇인지, 그리고 저의 역량 유형은 무엇인지 나와요. 역량 유형은 총 열두 가지가 있는데 보통 병원에서 요, 좀 좋아하는 역량이 일 번 따뜻한 성장 지향형이나 이 번 당당한 스마트형, 이런 것들을 좀 선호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내가 어떤 역량인지 알려면 실전 응시하기를 해봐야 나의 역량을 알 수 있어요. 실전 응시하기를 꼭 하셔야 돼요. 응시하기를 하기 전에 튜토리얼 꼭 하시는 걸 잊지 마시고, 응시하기를 하시고 나서 역량검사 결과표를 보면서 내가 어떤 부분이 취약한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결과표를 보면 응시 점검 결과에서 안정적으로 응시했는지 안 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뭐 보통 오픈 채팅방에서 어, 저 초록불 떴어요. 빨간불 떴어요. 막 이러거든요. 이 응시 점검 결과에서 모두 다 초록불이 뜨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빨간불이 떴으면 이 밑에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내가 어떤 부분에서 빨간불이 떴는지 다 분석해 주거든요. 그 부분만 계속 반복해서 연습을 하시면 돼요. 이거를 어떻게 안정적으로 응시할 수 있는지, 어떻게 다 초록불이 뜨게 할 수 있는지는 제가 뒤에 차차 설명해 드릴게요. 이 역량 유형은 보통 병원이 따뜻한 성장 지향형이나 긍정적인 스마트? 당당한 스마트? 아무튼 그 두 가지를 좀 선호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보통 따뜻한 성장 지향형을 많이 선호해요. 이 따뜻한 성장 지향형은 보통 엠비티아이가 이에스에프제이이신 분들이나 아이에스에프제이이신 분들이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에스에프제이예요. 그래서 막 분석하지 않고 막, 막 했을 때도 이 따뜻한 성장 지향형이 나오긴 해서 어렵지 않게 성향 검사를 하긴 했는데, 보통 이 따뜻한 성장 지향형을 나오게 하기 위해서 나는 이에스에프제이다, 나는 따뜻한 성장 지향형이다 이렇게 자기 암시를 하고 영상 면접을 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렇게 따뜻한 성장 지향형이 나오게 하는 방법도 다 알려드릴게요. 그럼 종류별로 분석하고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향검사에 대해서 분석하고 알려드릴게요. 성향검사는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냐면 쉽게 엠비티아이 검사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성향검사는 네 가지 파트로 이루어져요. 일 번 나 알아보기, 타인의 관점에서 나 알아보기, 여러 개 선택하기, 하나만 선택하기, 이렇게 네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일 번 나 알아보기는 어떤 한 문장을 주고 전혀 그렇지 않다 해서 매우 그렇지 않다 중 제가 속하는 것을 선택하시면 돼요. 보통 나 알아보기가 문항이 좀 많아요. 그래서 집중력을 좀 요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는 나 알아보기를 좀 처음에 했습니다. 타인의 관점에서 나 알아보기는 어떤 한 항목이 나와요. 예를 들어 나는 운동하는 것을 좋아한다라는 질문이 나오면 타인이 나를 바라볼 때 나는 운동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전혀 그렇지 않다 해서 매우 그렇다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고 바로 내가 생각했을 때 나는 운동을 좋아하는지 아닌지 전혀 그렇지 않다 해서 매우 그렇다를 선택하시면 돼요. 총 두 가지를 순차적으로 선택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여러 개 선택하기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 나오고 항목으로 떡볶이, 피자, 뭐 순대, 곱창 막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러면 세 개나 네 개를 선택하거나 내가 일을 할 때 어떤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지 일 번 뭐 겸손한 사람, 이 번 도움이 되는 사람, 이렇게 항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일 되고 싶은 것 일 번부터 일 순위부터 선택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실전 응시하기를 통해서 어떤 항목이 어떤 걸 요구하는지 미리미리 파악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하나만 선택하기에서는 어떤 한 질문을 띄워주고 두 개의 선택지 중에서 단계별로 선택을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나는 민트 초코 맛을 제일 좋아한다. 일부터 십일까지 단계가 있는데 이 단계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걸 할 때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 역량 검사를 하면서 여기에 나오는 질문, 질문들을 다 정리했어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정리해서 워드로 쳐가지고 어, 내가 이 질문에는 어떤 걸 선택을 해야 되지? 이거를 다 일일이 미리미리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제가 정리한 게 필요하시다면은 제가 더보기란에 해피캠퍼스 링크를 걸어드릴게요. 이 해피캠퍼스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은 제가 정리한 게 다 나와 있고 항목별로 다 항목을 질문을 다 세세하게 정리해놓고 이 항목별로 제가 뭘 선택했는지까지 다 정리되어 있으니까 이걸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면 질문마다 비슷한 게 있어요. 비슷한 질문에 일관되게 답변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선택하지 않으려면 당연히 질문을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즉, 성향 검사를 하기 전에 첫 번째로 할 일은 이 성향 검사에 나오는 질문들을 다 정리하시는 게 중요해요. 두 번째로 성향 검사에서 답변을 할 때 이게 시간 제한이 있어요. 즉, 제가 답변을 선택할 때 시간을 너무 빠르지도 않고 너무 느리지도 않게 적당하게 선택을 하는 게 중요한데요. 화면에 시간이 어느 정도 가는지 위에 이렇게 쭈루루루룩 타임라인이 그려져요. 저는 시간이 중간에 올 때쯤에 선택을 했습니다. 모든 것을요. 선택하는 시간도 계산하고 선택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보통 저는 이 성향검사에서 저의 역량 유형이 결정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따뜻한 성장 지향형이 나오고 싶다 그러면 따뜻한 성장 지향형이 나오기 위해선 어떤 항목을 선택해야 되는지 질문별로 뭘 선택할 것인지 미리미리 정해놓는 게 중요하고, 만약에 검사를 해봤는데 따뜻한 성장 지향형이 안 나왔어요. 근데 따뜻한 성장 지향형이 되고 싶어요. 그러면 제가 어떤 걸 선택했는지 정리해놓은 게 해피캠퍼스에 올라와 있으니까 그걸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구매를 강요하는 건 아니고요. 구매를 절대 강요하는 건 아닌데 제가 면접을 같이 준비했던 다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따성지가 안 나온다고, 따성지가 나오는 저한테 너는 어떤 걸 선택을 했냐면서 물어보는 경험이 있어요. 그때 제가 정리했던 걸 보내주면서 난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따성지가 나왔다. 이거 한번 보고 참고해봐라. 참고해서 한번 검사해봐라. 라고 했을 때 따성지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즉 성향검사 꿀팁을 마지막으로 딱 정리를 해두자면 모든 질문을 다 파악하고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할지 미리 정리를 해놓기. 두 번째, 일관된 답변하기. 근데 이렇게 일관된 답변을 하기 위해서는 질문이 어떤 게 나오는지 미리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선택하는 시간도 중요해요. 너무 빠르지도 않고 너무 느리지도 않게 선택하는 게 중요하고, 네 번째로 너무 극단적으로 선택하지 마세요.
모든 것을 다 매우 그렇다로 하거나 모든 것을 다 매우 전혀 그렇지 않다를 선택하시면 너무 극단적이어서, 극단적이면 검사 결과가 좀 안 좋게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선택하지 마시고 골고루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전략 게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전략 게임 게임 종류는
가위바위보, 도형회전하기, 약속 정하기, 길 만들기, 마법약 만들기, 숫자 누르기, 도형 순서 기억하기, 고양이 술래잡기, 개수 비교하기 이렇게 총.
아홉 개가 있습니다. 이 아홉 개의 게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여러분들이 튜토리얼 들어가시면 정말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튜토리얼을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 게임 중에서 어려운 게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도형 순서 기억하기, 이게 엔백이라고 불리는 게임이거든요. 이 도형 순서 기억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저도. 그래서 이거는 전략적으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이 도형 순서 기억하기 게임을 할 때에 이 영상을 참고했어요. 저는 진짜 이것만 보면서 연습을 했고 저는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가위바위보나 숫자 누르기, 약속 정하기, 개수 비교하기 이런 것들은 좀 괜찮았는데 도형 회전하기나 길 만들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거는 허니유 영상을 참고해서 연습을 했습니다. 게임별로 간단하게 저의 전략을 말씀드려보자면 가위바위보는 시간이 걸려도 되니까 틀리면 안 돼요. 이 게임의 난이도가 상중하에서 중하거든요. 근데 이건, 이런 것들에서 한 문제, 두 문제 틀리게 되면은 결과가 좀 안 좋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시간이 걸려도 괜찮으니까 천천히 하되 차분히 하되 틀리지 않게끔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도형 회전하기는 그냥 머릿속에 그 한번 그려보는 게 중요한데, 이 도형 회전하기를 할 때 틀리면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를 수 있는데 뒤로 가기 버튼을 최대한 누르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한 번도 안 눌렀고 시간이 걸려도 되는데 모든 문제를 다 맞을 수 있게끔 연습을 했습니다. 보통 보면은 튜토리얼이나 실전 응시하기를 많이 하면 문제가 중복돼서 많이 나와요. 실전 응시하기를 연습을 할 때 내가 좀 어렵다, 이거 좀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다 하는 것들을 캡처해가지고 제가 뭐 사진으로 돌려보면서 이렇게 연습을 했습니다. 세 번째 약속 정하기는 네 가지로 구분이 돼요. 공통된 요일 하나를 선택하는 거나 공통된 장소 하나 선택하기, 공통된 음식 선택하기, 그리고 버스 번호 기억하기가 있는데 나머지 뭐 요일이나 장소나 요리는 대부분 좀 잘 하시는데 버스 번호를 기억하는 걸 좀 못 하시더라고요. 저도 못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버스 번호가 한 자릿수, 두 자릿수, 세 자릿수가 나와요. 근데 한 자릿수나 두 자릿수는 다 기억하고 세 자릿수가 외우기 좀 어렵거든요. 근데 세 자릿수는 끝번호만 외웠어요. 그래서 한 자릿수, 두 자릿수는 다 외우고 끝번호만 다 외워서 선택하는 방식을 했습니다. 네 번째로 길 만들기는 거울이라고 생각하시고 막대기를 거울이라고 생각하셔서 직각으로 반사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만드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약간 어려운데 어려운 문제가 나올 때는 캡처해가지고 미리미리 연습을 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연습을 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다섯 번째, 마법약 만들기가 있는데 보통 병원에서 마법약 만들기는 거의 안 해요. 숫자 누르기는 화면에 숫자가 나오면 뭐 일 번이나 삼 번은 두 번씩 선택하고 사 번은 선택하지 말아라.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순서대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마우스를 통해서 하는데, 근데 마우스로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다른 걸 실수로 눌러버릴 때가 있더라고요. 일곱 번째로 도형 순서 기억하기는 엔백게임이라고 불리기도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거는 이 약사님 영상을 무조건 보세요. 저는 이걸 보고 하나도 틀리지 않았습니다. 여덟 번째로 고양이 술래잡기가 있는데 이것도 보통 안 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수 비교하기는 두 가지 단어를 주어지고 행복 따다다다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고 불행 따다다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개수가 이렇게 달라요. 한, 하나가 더 많아요. 더 많은 걸 선택하시면 되는데 이거 선택할 때 보통 사람들이 심리상 긍정적인 단어를 좀 선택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 이, 이 개수 비교하기 게임이. 저는 눈을 좀 개슴츠레 떴어요. 저 진짜로 이렇게 떴어요. 개슴츠레 뜨면은 이 글자가 뭔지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글자가 잘 안 보이는 상태에서 밀도가 높은 걸 선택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당연히 이 게임도 실전 응시하기 연습을 하시면 결과표가 나와요. 결과표에서 어떤 게임이 취약한지 나오거든요. 취약한 것을 중점적으로 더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게임을 하면서 참고했던 영상들은 그 더보기란에 정리를 해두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망의 영상 면접인데요. 이 영상 면접은 카메라에 대고 카메라를 보면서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하시면 돼요. 이 영상 면접은
경험 기반 면접, 상황 면접, 가치관 면접, 질문 선택 면접, 강약점 면접으로.
진행이 됩니다. 강약점 면접은 작년 상반기 때는 없었는데 하반기 때 갑자기 생겼어요. 그래서 만약에 AI 면접에 대해서 공부를 하신다 이러시려면 최근 거, 작년 하반기에 나오신 걸로 선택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미리미리 이 항목에 대해서 답변을 미리 달아놓으셔야 돼요. 즉, 대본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이 면접 질문을 다 알고 싶다 이러시면 실전 응시하기를 통해서 본인이 직접 정리하셔도 되고, 아니면 해피캠퍼스에서 자료를 구매하셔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다 달아놓으시는 게 중요한데, 제 거 자료에는 질문도 다 정리가 되어 있고 질문마다 답변을 제가 어떻게 했는지 대본을 다 만들어 놨거든요. 그리고 질문마다 초수가 다 정해져 있어요. 뭐 어떤 질문은 구십 초, 어떤 질문은 육십 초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그 질문 초수에 맞게끔 대본을 다 정리해놨으니까 대본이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시고 싶으신 분들, 질문을 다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 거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제 거 말고 그냥 제 거 말고 그냥 다른 자료들 구매하셔도 좋아요. 그냥 저는 제, 제 영상이니까, 제 채널이니까 제 거 영상 하셔도 좋다 이렇게 권유를 드리는 거예요. 이제 대본을 작성을 할 때 무조건 자기가 썼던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대본을 쓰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게 말하는 거잖아요. 말할 때 자연스럽게 말하는 게 중요한데, 그래서 저는 이때 챗지피티를 썼어요. 내가 이런 식으로 말할 건데 말할 때 좀 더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도록 좀 고쳐줘. 이런 식으로 챗지피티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초수가 정해져 있다고 했잖아요. 너무 적게도 너무 많게도 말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구십 초면은 한 육십 초 정도 말할 수 있게 준비를 했고, 육십 초면은 삼십 초에서 사십오 초를 말할 수 있게끔 정리해 놨습니다. 이 대본을 적으면서 제가 말해보고 초수가 얼만큼 나오는지 타이머를 재보고 정리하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럼 대본을 다 완성을 했다. 그러면 이걸 다 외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다 외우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만약에 이게 노트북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노트북에 여기에 캠이 달려있겠죠. 그러면 이 바로 밑에 메모장을 작게 띄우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삭제를 하면, 해가면서 읽는 연습을 하신 분들도 있는데, 전 삭제는 안 했고 화살표로 밑으로 내리면서 눈동자가 흔들리지 않게끔 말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질문 하나를 선택해서 말할 수 있기 때문에 한글 파일에 제가 정리했던 대본을 미리 띄워두고, 아, 나 지금 뭐 가치관 면접 말해야지 하면 가치관 면접 답변만 긁어와서 작게 띄워두고 글씨를 좀 크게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눈동자가 잘 안 흔들리거든요. 크게 해서 화살표로 내리면서 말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갤럭시나 이렇게 삼성, 윈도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메모장이 있는데 맥북은 메모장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스티커 메모를 사용하시면 좋아요. 크롬이나 이런 데 들어가셔서 스티커 메모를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거든요. 스티커 메모에다가 놓고 밑으로 내려가면서 읽으셔도 좋습니다. 지금 제가 말을 할 때 당연히 웃으면서 말을 하는 연습을 해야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웃으면서 말하는 연습을 해야 하고, 실전 연습을 하기 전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놓고 연습을 한, 해보는 거예요. 그럴 때 저는 손을 너무 많이 쓰거나 고개를 이렇게 막 끄덕끄덕거리면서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말을 또박또박 잘 못하고 점점 말을 하면 할수록 웃음기가 막 사라져, 막 얼굴에. 그런 저의 그런 단점들을 미리미리 파악하는 거예요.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면서 웃으면서 말하는 연습을 해야 하고, 말도 이렇게 느리지 않고 빠르지 않게 일정한 속도로 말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고개는 너무 많이 끄덕이는 건 좀 별로고 이렇게 간단히 끄덕이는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근데 발음이 진짜 안 좋았어요. 그래서 발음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저 혼자 대본을 보면서 계속 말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제 예전 영상을 보시면 제가 말을 잘 못해요. 진짜예요. 제가 말 잘 못하고 버벅이는데 이거 영상 면접 준비하고 영상 찍어보면서 내 장점, 저의 단점을 파악해보면서 고치면서 좀 좋아졌거든요. 여러분들도 자기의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보고 고쳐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AI 면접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봤습니다. 저는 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본다고 해봤는데 부족한 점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궁금하신 점이나 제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것들, 그런 것들 댓글 남겨주시거나 디엠 주시면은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요즘에 디엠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디엠이 좀 누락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유튜브 댓글이 제일 빠르거든요. 유튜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하루빨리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하밍구와 취뽀하기 마지막 시리즈인 면접 영상을 들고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